보이스피싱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부산 경남에서만 지난 1년 반 사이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영상 보니까 예전이나 지금이나 범죄 수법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꼬리를 잘라야 위선이 근거가 되지도 않고 완전 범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범죄 수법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이 소장님 이력이 조금 특이하신데 과거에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일을 하셨죠?
대포 통장 모집책 총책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범죄인지 모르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 아는 지인들이, 아는 형들이 통장 하나 만들어주면 돈을 준다 그랬고, 이제 통장을 주니까 돈을 줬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통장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이제 저도 모르게 보이스피싱 범죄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예.
피해자들이 대부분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는 서민들이고, 그 피해자 일부 중에는 이번 사건이 원인이 되어 목숨을 끊은 사람도 있다는 점에 대해서 정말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예.
더 많은 국민들을 위해서 경험 속으로 얻어낸 지혜를 좋은 곳에 쓰기 위해서 이렇게 금융범죄 예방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네. 이 최근에 보이스피싱이 상당히 진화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사기범들이 공공기관을 사칭해서 개인정보를 들여다보고 전화발신 조작을 해서 정교한 팀워크를 짜서 이렇게 사기를 치기 때문에 돈을 지키려는 사람과 돈을 빼앗으려는 사람의 동등한 게임 자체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어눌한 조선족 말투로 소포가 반송되어 왔다는 이제 그런 보이스피싱은 구버전이 되었습니다. 어디에서나 무선 인터넷 설치만 되는 곳이라면 범죄를 할 수 있는 콜센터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물가가 싸고 어차피 수익을 목적으로 범죄도 하는 거니까 동남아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청년들이 보이스피싱에 가담을 했다고 하는데 모르고 했을까요?
범죄는 보안이 최고 중요합니다.
네.
항상 어디서 뭐가 잘못될지 모르기 때문에 한두 명은 알되 대부분 사람들은 몰랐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최근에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20대 청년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잖아요.
네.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광고에 혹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사람들도 범죄인지 모릅니다.
예.
전화만 하는 게 왜 범죄지? 그리고 또 돈 찾아주는 게 왜 범죄지? 그리고 통장 만들어주는 게 왜 범죄지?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어서 범죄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미 늦었지만은 처음에는 모르고 이제 덤썩 일을 선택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런 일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예. 본의 아니게 보이스피싱 범죄에 가담하게 된 청년들, 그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보이스피싱 조직에게 속은 피해자이자 서민들에게 피해를 입힌 가해자가 됩니다. 순간의 실수였다고 후회했을 때는 이미 늦은 후였습니다.
지난 2월 8명의 청년들은 여전히 캄보디아의 감옥에 수감돼 있습니다. 딸을 보고 싶은 마음에 세은 씨의 어머니가 캄보디아를 찾았습니다. 교도소 입구에 도착한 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낡고 허름한 교도소의 모습에 그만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내립니다. 어머니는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 세은 씨를 마지막으로 본 지 5개월이 넘었습니다. 딸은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 것일까? 낯선 캄보디아 감옥에서 만난 어머니와 딸. 이 기약 없는 기다림은 언제쯤 끝이 나는 것일까?
어떻게든 여기 왔잖아요. 이제 저희는 다 우리 벌 받는 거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냥 맨날 이게 시간이 흐르잖아요. 막 우리 진짜 큰 게 지었나 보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지금 아무 거라도 잡고 싶은 심정. 네, 어떻게 애들만 나올 수 있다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라 아우 이렇게 하면 난 진짜 하루도 못 살 것 같아.
우리는 이 사건을 담당하는 수사판사를 찾았습니다. 앞으로 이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
ក្នុងការចោទប្រកាន់គឺសំខាន់គឺទៅលើការធ្វើកោសល្យវិច័យរបស់ខាងជំនាញហើយចាំជំនាញគេបើលទ្ធផលកោសល្យវិច័យហ្នឹងលទ្ធផលទៅបើសិនជាអមកថាយើងគេទៅយើងថាវាមានបទល្មើសយើងបញ្ជូនទៅ
우리가 취재를 하면서 만난 청년들은 취업을 걱정하고 등록금과 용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20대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교도소에서 만났던 한 청년이 보내온 편지입니다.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처음엔 의도치 않게 보이스피싱에 가담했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쉽게 많은 돈을 벌고 싶은 욕심이 커지게 되고 양심의 무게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다 보면 끝에는 후회만 남을 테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사전에 충분히 의심하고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테니까요. 지난 3월 4일이었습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보이스피싱 혐의로 한국인 7명이 체포됐다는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보이스피싱이 조직화 또 대형화되면서 범죄에 필요한 인력을 충원하기 위해 지금보다 더 치밀하고 은밀하게 20대 청년들에게 유혹의 손길을 뻗을 겁니다. 그리고 하루아침에 범죄자가 돼서 평생을 죄책감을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도 결국 우리 청년들입니다.